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것은 바로 이 뉴천사와 그 다음에 어 누구 아 누구였더라? 아 지빵이랑 그 다음에 너 누구냐? 아, 고양 고양새랑 함께.
내가 하이라이트. 내가 하이라이트.
<laughs> 아니 아니야. 아 오늘 할 것은 바로 라이벌에서 칼찌로만 이제 이기는 그런 샷을 해볼 건데요.
주먹한다며 이 새끼야.
아, 주먹 한 다음에
알았어 알았어. 자, 주먹으로 해, 주먹으로 해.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야.
또 한 번 더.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어쨌든 이
야, 근데 너, 너 또 막 저번 영상처럼 막 목소리 안 나오고 그런 건 아니지?
아니죠. 자 어쨌든 바로 하-
여러분, 여러분 근데 저 하나 제안할 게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노잼이어서 얘네들이 하는 걸 왜 보냐 할 수도 있으니까 우리 먼저 이 대 이로 떠보는 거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 일단은 먼저 합시다.
아니, 아니, 근데 그 의견은 정말 좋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laughs>
씨발, 아무튼 그러면은 이 대 이로 해서 내기를 걸면 참 재밌을 것 같아요. 내가 복수를 해야 돼가지고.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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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내기 오케이. 저기 저기 있는 저 저 너가 저 저리 저하는 새끼 내가 죽여야 됩니다.
아 그러면 우리 우리
야, 왜?
내
야, 나 왜?
저 새끼야, 저 이상한 더러운
야, 내가 저번에 메인구멍으로 바꾼 것 때문에?
어 여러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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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라고.
그것 때문이라고!
근데 천사야 그거 알아?
아, 뭐
너 나 죽여야 될 것 같아. <laughs>
우리 토너먼트처럼 하자.
야 그러면은 묵지로 할래 아니면은 일 대일로 할래?
억지로 하자. 여기 이렇게 반 갈라놓고서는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가자.
오케이 그럼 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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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묵.
묵지리네라 무 이거 아니야?
아 나야 다시 해 다시. 야 그럼 여기가 묵으로 하고 여기가 찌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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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묵묵.
어?
예? 에?
아이스 집사랑 나랑 한판 뜨자.
<laughs> 어, 아 자, 잠깐만.
야, 니네 먼저 해. 니네 먼저 해.
아 근데 나 지빵이 너무 세. 오케이 지빵이 해.
집플 들어와.
아 나 지빵이 지빵이.
생각해 생각해보니까 이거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내가 지는 거 아니냐?
야야야, 얘들아, 얘들아. 야, 여기서 꼴찌하는 애 무슨 벌칙 할래?
어?
장고 장고 야 장고 야 장고 장고기.
얘 이번에 좀 약한 거 하자. 솔직히 이거 센 걸로 해보면
어 늅천사 쫄 늅천사 쫄 늅천사 쫄 늅천사 쫄 늅천사 쫄 늅천사 쫄
채널명 원하는 걸로 바꾸기. 상대방이 원하는 걸로.
뭘 바꿔?
늅천사 쫄?
채널명.
야 진짜 안 될 것 같아. 나 저번에 실버카우한테 져서 이름 물어봤는데.
어, 어, 꼬우면 장고하던가, 꼬우면 장고하던가, 꼬우면 장고하던가, 꼬우면 장고하던가. <laughs> 어, 장난 고백.
장고? 장고가 뭐야? 고백.
아, 진짜 싫어.
아 장난 고백은 씨발 내가 장난 고백하는 거 아니면 진짜 안 할래 이 새끼야.
아, 야, 지, 아, 솔직히, 아,
그런 거 니네 영상에서 밖에 안 해, 지프라. 야,
아, 쫄, 아니, 그니까 쫄, 쫄?
아니 개 같은 거.
아, 쫄, 쫄, 꼬우면 하지 말던가, 쫄, 쫄리면 하지 마.
쫀 게 아니라 너가 너무 게이같이 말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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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킨.
쫄면 하지 마. 오, 야, 잠깐만, 이거 안 되지, 이거 안 되지, 이거 주먹으로만 쓴다고, 주먹.
아 제발 스킨 바꿔라.
주먹!
아 스킨 바꾸면 진짜 스킨 바꾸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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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야, 바꾸기 하자.
헤드 부셔버린다.
야, 스킨 바꾸기 빵 해.
진짜 아니야. 개소리야.
아, 쫄? 아, 쫄?
너 진짜 죽여버린다 진짜.
쫄?
아, 응쫄 맞아.
죽여 그냥 지풀아. 나 주먹 안 듬.
주먹 안 들어요. 이런 꽁승 야미. <laughs>
야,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아, 어, 잠시야.
우리 벌칙 정하자. 벌칙을 진짜 조용히 하고 정하자.
아, 진짜 장고 하자.
뭔 장고야.
오, 진짜 싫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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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예전에 비리한테 고백했다가 예전에 실버카우가 걔 웃어내가지고 내가 실버카우 모가리 뽑아버리던 거 몰라?
어, 알바노?
저희 채널 주인장님, 제가 아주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뭔데, 뭔데?
진짜 죽여버린다.
꼴찌한 사람이 우리가 원하는 스킨으로 한 개씩 꾸게 하는 겁니다.
아, 아, 내가 바꾸라는 거구나? 이런 씨발. 아.
아,
야, 이길 수도 있어, 네가.
너 이래놓고 지면 <laughs> 이럴 거잖아.
아, 주먹전이라 가지고 네가 지면 이길 수도 있어.
오케이, 이 대영.
봐봐, 쟤 벌써 이기고 있잖아.
야, 지빵이.
<laughs>
나
아, 좌이면 무조건 맞음.
아, 아니, 나 왜 맨날 이런 것만 해놓고 후회를 하지?
아니, 이거.
나도 정말 빡대가리야, 진짜. 난 뇌가 없나, 진짜? 아니, 뇌가 가출했나? 난 맨날 이런 거 생각을 하네, 생각을.
지플이 올라가라. 제발 지플이 올라가라.
지플 안 돼, 지플 안 돼.
지플 올라가라, 제발.
아씨. 아, 잠깐만, 이러고 째자, 이러고 째자.
아.
야, 근데, 이-
지빵이랑, 지빵이랑 뜨면 나 지,
야, 근데, 이-
아니, 아니야, 지플이 더 어려워.
야, 근데 있잖아, 얘들아.
아니, 나 지플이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이거 엇가가지고 다 하면
얘들아, 근데 있잖아, 이게, 이게, 이게 재밌는 게, 한 번 이기면은 절대 꼴등이 안 돼.
맞아, 저.
어, 뭐야?
응, 맞아.
아니, 왜 그러니?
그러면은
아니, 왜 이리 쫄려 있어, 얘들아, 다들. 아니, 나, 나도,
아니, 이거 누가 봐도 내가 질 것 같아서 약간 좀 두렵거든, 내가.
씨발, 나도 몽크한테 했어.
응, 쫄, 응, 쫄, 응, 쫄, 응.
<laughs> 오, 사- 하남자, 하남자 수준, 으, 하남자 수준, 하남자 수준.
쫄, 쫄, 쫄. 응급회사 쫄아.
그치!
아, 왜, 패배임?
머리가 없는데.
야, 왜야, 이거?
개웃기네. 대머리의 한이다.
아니, 나 심지어 여기 있는 머리카락, 이거 진짜 머리카락이 아니란 말이야.
알고 있어.
지프리 빼고 생각해보면은 다 탈모라는 말 한번 들어본 적 있지 않아?
아휴, 씨발.
어, 그래.
아휴.
난 맨날 듣고 유천사도 들었을 테고 지빵이도 들어.
난 예전 머리에 옛날 듣진 않았고 빡빡이 게이라고 불리진 않아서 정말 다행이지.
야, 탈모래. 나 탈모래. 나 털 개 많은데 탈모래.
응, 탈모 맞쥬.
<laughs> 맞긴 해.
야, 스킨 바꾸기 해, 스킨 바꾸기 해.
응, 싫어. 안 할 거쥬.
야, 아니, 우리 다.
응, 스킨 바꾸기 해.
응, 안 할 거야.
그런 게 어딨어, 녹화잖아.
아, 근데 솔직히 뉴천사 개 쫄아있네, 진짜.
야, 그러면은 조금 약하게, 조금 약하게, 조금 약하게, 그, 어, 삼 일 어때?
아, 쫄면이야, 쫄면.
삼 일, 일주일 말고.
아, 그래? 그럼 나 어차피 곧 있으면 로블 접을 거니까 괜찮겠다.
예?
네?
로브를 왜 접어?
아니, 로블 접는 건 아니고 나 원래 로블 잘 안 해, 이거.
오케이, 나 이겼다, 오 대 영.
나 접을게.
<laughs> 아니, 아니.
그냥 평일마다 맨날 접어.
오케이, 자, 이렇게 이겼습니다.
내가 로블 할 때는 진짜 주문 칠, 네,
아, 집플 개사기.
오, 망했다!
어. 나이스, 나이스. 야, 근데 못 써야 돼?
아, 주먹.
주먹만.
그럼 뭐, 날아가는 거 쓸 수 있니?
아니?
아니, 씨벌놈들 진짜.
야, 그, 공격만 안 하면 되지.
어.
아니, 왜 갑자기 말을 바꿔! 야, 이 새끼야!
<laughs>
아니, 이런,
아, 미쳤다.
왜 뭐라 했길래?
씨벌놈 진짜.
와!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잠시만요!
오, 뭐야, 야, 뭐야, 오!
아, 졌다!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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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저, 저거, 저거, 인정지 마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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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니, 뭐, 뭐, 난 내가, 내가 어제 티베깅이라 맨날 이거 수한 겁니다, 수.
유천사 원래, 아, 뭔 수야, 싸가지 없게 하네, 진짜.
아, 못해.
에휴, 진짜.
님도 뭐야, 님 좀 조용히 해, 제발.
아, 어쩌라고!
자꾸 끼어들지 마, 이 새끼야. 아우, 진짜. 아니, 아니, 진짜.
막혀있네, 저기.
빠라빠빠 빡대가리가 여기 있네요, 지금.
뭐, 빠락빡빡 빡대가리, 이 새끼야?
<laughs> 네. 뭐야, 오, 뉴천사 무빙, 무빙. 아, 하지만 좋습니다.
까까, 이지 까까, 이지 까까, 이지 까까. 까까 한 번에.
<laughs>
다 죽여버릴까,
자, 지금.
유전자 진짜 막히겠다.
진짜.
아니, 뉴천사
진짜 빡칠 것 같으면 왜니, 이 새끼야.
개 막상 막하죠?
완전, 어, 떨리는 싸움입니다. 자, 뉴천사, 뉴천사 주먹아 한 대 못 때리고 있어요, 지금. 자, 고양새 한 대 때리고, 두 대 때리고, 와.
아, 너 좀 못 때리지 마. 아, 야, 진짜.
<laughs> 빙글, 빙글, 빙글 돌아가면.
<laughs> 아, 근데 이게, 아, 뉴천사 끝까지 몰라.
아,
이거 지빵이한테 이길 수도 있어.
넌 좀 조용히 할래, 진짜.
나 진짜 뉴천사한테 질 수도 있어.
아니, 내,
첫판에 했던 거 보니까 얘 은근 주먹 잘 써.
내가 주인장인데 왜 내가 못해.
야.
아, 저 주인장 새끼 저거.
응? 그럼 이렇게 하자. 그 스킨을, 스킨을 그 우승한 사람이 꼴찌한 사람 정해주는 걸로 하자.
얘들아. 근데 우리 굳이 스킨으로 할 필요가 없을까?
어, 이, 어, 이거 잠깐만. 나 죽여라.
야, 그러면은 굳이 스킨으로 할 필요 없으니까 장난 고백으로 하는 건 어떨까?
아, 나, 나 활 들고 다니다가 모르고 활 쐈어. 그냥 나 죽여.
오, 이런 꽁승?
에이, 이거 완전 봐주는 거. 야, 얘 봐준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재밌네, 게임. 아, 진짜 재밌네. 이제 한번
아, 쟤 뭐야, 쟤는 진짜. 좀.
고양새 한번 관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대박이야, 그냥.
자, 고양새 선수.
아, 이거 그냥. 이제 그냥 활 안 들어야겠다.
주먹을 휘둘면서 다닙니다. 완전 쫄랑쫄랑거리죠? 자, 고양새 때렸어요. 자, 둘 다 때려. 오, 자, 이러면은, 오, 뉴천사!
아, 수!
아니,
아, 저 인성계 보십시오, 여러분.
저 인성이.
류천사 저랍니다.
와, 예수 보십. 언제나 내기는 쫄리는 법이지.
자, 고양새. 자, 둘 다 싸웁니다. 싸웁니다. 붙어야죠. 붙어야죠. 뉴천사 붙어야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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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습니다.
아니, 깜짝 조용이야!
I'm, I'm win, I'm, I'm, I'm king.
자,
야, 왜 이래?
아니,
야, 야, 왜 이래, 이거?
아, 그거 원래 매치 포인트 먼저 가면 이래.
이거 원래 이래.
포인트라서.
어, 그래?
자, 이번에 뉴천사 화면으로 왔습니다.
어, 무서워.
자, 뉴천사. 어떻게 대응할까요? 자, 하늘로 날아오는 고양새 피합니다. 저 한 대씩 때렸어요. 저, 저 이러 몰라요, 몰라요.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오!
개망했다!
<laughs> 자, 이러면 아무도 모릅니다.
개망했다!
이번에 고양새.
야, 빨개졌어, 하늘이!
야, 이게 뭐야, 이게.
자, 한번.
존나 무서워.
야, 고양, 고양새 한번 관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망했다.
자, 숨막히는 전쟁.
야, 진짜 일리 없어.
와, 이거, 이러, 이러면 뉴천사도 유리하, 유리해질 텐데, 이러면은.
아, 활만 안 쐈어도 내가.
어, 이 유리 같은 소리 좀 하지 마시고요.
활만 안 쐈어도.
이, 이러면은, 이러면은 모릅니다, 진짜.
내가 활만 안 쐈어도.
자, 주먹으로 또, 막 더블 점프를 하면서 쨍쨍 막 거리는 고양새.
야, 와봐, 닙천사.
자, 뉴천사 오라고 합니다. 도발. 저, 오, 한 대 때렸어요. 오, 두 대. 자, 이러면, 이야!
나이스!
<laughs>
나한테 안 돼, 나한테 안 돼,
아, 내가 활만 안 쐈어도.
오이, 오이, 뉴천사. 오케이, 꼴찌전부터 합시다.
보이시죠?
그러면은, 지빵이 대, 네, 고양새입니다. 아, 야, 야, 뉴천사, 뉴천사, 야, 뉴천사.
아, 근데 나는 왜?
어?
누가 이길 것 같아?
솔직히 나는 우리 잘생긴 둘이 이길 것 같아.
어. 예?
왜?
뭔 소리냐, 저거.
그니까 뭔 개소리야, 저거. <laughs>
뭐, 너희 채널 이런 거 아니야?
아, 맞, 맞긴 한데, 어, 뭐, 아니, 누가 이길 것 같은데.
나 벌써, 벌써 파악을 했어, 닙천사는.
그래서.
아, 원래 얘는 약간 게이적인 걸
아, 근데,
아, 나 지금
좋아해서 그런 거 하면
어?
심장이 너무.
일단 핑크색 배경에다가 그런 거 넣고 아주
아, 그거, 그, 아니,
예?
개지랄을 다 하는 놈이기 때문에.
그거는, 그거는, 아니, 뉴천사 그건 색안경이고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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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아직, 나 아직 뭐라, 뭐, 나 무슨 말도 안 했는데 갑자기?
알바노. <laughs> 자, 고양새 선제 일 점을 따냅니다.
아, 쟤 이렇게 잘해.
와, 야.
자, 고양새 선수.
야, 닙천사 따위한테 지다니.
야, 좀 아닌 것 같아, 이거.
이렇게 된 거.
어, 뭐?
설마 지방이 예전에 갈, 아, 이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 꼴찌는 못한다.
자.
아, 근데 이거 뉴천사가 일 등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오, 저?
엥?
아니.
뉴천사? 아, 뉴천사래요, <laughs> 지빵.
야, 근데 벌칙, 야, 근데 벌칙 차라리.
아, 형 망할!
야, 솔직히 벌칙 너희도 스킨 싫지?
오, 지, 어, 잠깐만, 이거 고양새가 될 수도
어.
그냥 차라리, 그럼 너희 뭐 했으면 좋겠니?
있겠다. 똥 캐릭터.
나? 그냥 네가 걸릴 줄 알고 스킨 말한 거였는데, 아니.
<laughs> 이래서 사람을 모릅니다, 여러분.
오, 저, 저, 한 대 때렸어요, 두 대. 자, 오, 고양새.
야, 뭐야?
내가 이런 실력으로 네 천사를 했었다니.
이번에 한번, 고양새 한번 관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니죠. 야, 진짜 아레나 안 하길 잘했다. 아레나 했으면 나 이미 뒤졌어, 진짜.
아, 스- 나는 스플래시 걸렸어.
자,
야, 우리 그럼, 야, 벌칙 뭘로 했으면 좋겠어?
뭐야?
다들 하나 말해봐.
어, 장고, 장고, 장고.
아, 이건 뭐야?
이거지?
야, 장고는 빼고, 야, 또 뭐, 뭐 했으면 좋겠니?
아, 진짜 장고는 진짜다.
어, 장고.
아니, 너 말고, 이 새끼야.
<laughs>
장고 누나 하세요, 장고는.
아니, 나 뭔가한테 그거 했다고.
야, 너희 뭐, 너희 뭐 했으면 좋겠니?
장고.
아,
야, 너 진짜 한 번만 나랑 장고가 아니라 그냥 장북으로 네 대가리
그냥
<laughs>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쳐버리기 전에 닥쳐라, 진짜.
자, 숨막히는 대전.
뭐, 애교할까, 애교?
어, 좋은데?
진짜 숨 막힌다.
야, 치즈버거 하자, 치즈버거.
아,
아우, 저 새끼 왜 이런 것만 나오면 급발진이야, 자꾸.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좀 그, 아니, 뭐, 아직 뭐 이기거나 진 것도 아닌데 왜 자꾸 급발진이야.
아니, 치즈버거 하자니까.
그니까.
야, 개마야, 개마야, 잠시만.
<laughs>
아, 진짜.
아니, 완전.
지금, 지금, 지금.
오빠, 치즈버거 어때요?
당사자가 지금 싫다잖아, 당사자가.
아, 진짜 미침, 아.
나도 그러기 싫었어.
<laughs>
아!
네가 하자고 했던 거야. 나는 어쩔 수가 없었어, 식빵아.
아니, 뉴천사 이제 와서 회피해.
난 그게 않았어.
네가 한 건데 뉴천사가 뭘 회피해, 이 자식아.
아니, 아니, 뉴천사, 어.
진짜 해놓고 뉴천사가 회피한대.
아니, 뉴천사 지가 이기니까 하잖아.
아니, 근데 이겼으니까 당연히 좋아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겼는데 싫어할 순 없잖아.
어,
야, 꼴등 결정됐는데?
얘들아, 나 꼴등 아니야.
야, 오케이. 일 등을 한번 가려봅시다, 이제 그럼.
아, 이거 누가 봐도 내가 지겠는걸.
일 등 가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죠?
그니까, 제 당사자는 미쳤어, 지금.
<laughs>
아, 그래, 이렇게 하자. 그래, 이렇게 하자. 여기서 이긴 사람이 원하는 걸로 시키기.
아, 내 묘지!
에, 내가 했다, 이 자식아.
야, 이 개.
아니, 쟤 진짜 왜 이렇게 좋아해, 저거를.
아니.
아니, 아, 아까 전에 한 번 더 이기니까 감을 좀 잡았어.
아, 진짜. 아.
어? 어?
개망했네.
심지어 내가 활 안 썼으면은 내가 이길 수도 있었어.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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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졌다.
진짜. 야, 너 이따 풀무기전으로 한 판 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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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롤킹.
집플
사기라니까?
야, 뉴천사, 너 이따가, 너 이따가 모든 무기 쓰는 판으로 한 판 뜨자.
아, 그, 아니, 유천, 아니, 그러면 천사가 족밥이지.
맞긴 해.
어.
진짜 쟤네들 왜 저러지?
<laughs> 재밌다.
난 안 했어. 난 안 했어. 나는 맞긴 해.
나도 안 했어, 나도 안 했어. 난, 난 아무것도 안 했어.
야, 내가 제로그래. 내가 제로그래. 야, 모든 무기 쓰면은 이기는데 내가 주먹으로 니한테 지다니.
어, 잠시만 기다려줘, 잠시만. 야, 얘들아, 나 잠시만 기다려달라고!
왜?
아니, 지금 그거 떴다고.
왜? 화장실 급해?
아니, 이거 화장실 말고 아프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케이, 간다. 예?
누가 나갔냐?
그니까, 직방인가?
설마 지팡이 튀었나?
아니면 고양새?
튀었다.
뭐야, 지팡이 진짜 튀었어?
아, 있는데 아직.
야, 직방이 튀었어? 아, 잠깐만.
아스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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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진짜 미안.
<laughs> 이 자식이, 야.
아, 잠만, 잠만. 얘들아, 얘들아, 내가 읽어줄게. 내가 읽어줄게. 그냥 니네 판 하고 있어.
어.
아스바, 진짜 미안.
네?
뭐라고?
네?
저, 끝입니다.
왜 미안하지?
끝입니다.
왜, 왜 미안해?
그건가 봐. 그건가 봐. 시간 없어갖고 갔나 봐.
아니, 이런 진짜 개새.
오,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뉴천사!
뭐, 그러면은 지빵이, 뭐, 벌칙 영상은 나중에 찍어야지 뭐.
아, 그래야지 아쉬운 거지.
아니면 여기 중에서 한 명이 할까? 아, 미안해, 미안해.
아닌데. 아, 그럼 풀무기전으로 하자.
아, 너 진짜 죽을래?
아, 야.
아, 대신에 니한테 맵 줄게.
좋은데? 좋은데? 야, 개 좋은데? 겁나 좋은데?
니만 좋지, 새끼. 니만 좋지, 씨.
겁, 겁나, 겁나 좋죠? 겁나, 겁나, 겁나 좋죠? <laughs> 나 놀리는 거 개잘함. 키읔. 아, 토너먼트?
아니, 일 대 일 대 일이야. 일 대 일 대 일이 아니라 이러다 일 대 일 대 일 먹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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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 대 일 대 일 한 다음에, 어? 그 각자 원하는 무기 한 개씩 써가지고 이기게 하자.
오케이, 나, 나, 나 원하는 무기가 있었어.
아니, 그거 하면 뭐 할 건데, 이 새끼들아.
화염방사기.
어?
그거 하면 뭐 할 건데?
야, 그럼 각자 원하는 무기 하나로 할까?
설마 벌칙하게 그걸? 아, 설마 그 정도로 찌질한 놈들이 있겠어?
어, 야.
나다, 이 자식아.
있나?
받아, 이 자식아.
찌질한 새끼들 진짜 다 뒤져.
응, 니가 잘 찌질해.
응, 뒤지기 전에 또 한 대 맞아.
맞긴 해. 근데 원래 뉴천사가 제일 찌질해. 맞진 않아?
아니, 근데 왜 내가 이기니까 왜 자꾸 다들 그냥. 아니, 이 새끼들 진짜 뭐 뭔지 알아? 야, 내가 지면은 진짜
응, 알짜로, 어, 어쩌라고.
그냥 이기면 아니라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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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지랄 그냥 그냥.
어, 어쩌라고. 에, 롱타임 롱시, 어, 어쩔, 어쩔, 아, 예?
응, 저지 저지 병신 병신.
<laughs> 뉴천사 급발진하다.
<laughs>
내가 급발진할 때 좀 겁나 오라 하면서 내가 지가 급발진할 때는 <laughs> 이거 어쩌라고.
응, 아니야. 네가 먼저 다 놀렸음.
급발진한 건 너였어.
할 말 없죠, 킹킹 없죠, 할 말도 없죠?
이 급발진한 건 너였어, <laughs> 이제.
응, 아니야.
어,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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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오지마, 오지마, 세상에, 미안해, 미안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왜 사람? 아니, 이 새끼야, 기분 더 나쁘잖아.
이리 와, 뉴천사 이리 와.
너 여기서 막 무기 쓴다거나 그러면 진짜 뒤진다.
그럼 니가 벌칙 안 하면 되잖아.
그니까.
아, 그러네.
아씨, 개좋됐다. 아.
개족반, 개족반. 그냥 나보다 개족반.
오케이, 영 대 원.
너무 못해.
자, 그러면 벌칙은 뉴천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그건 아니야. 게임이라냐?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